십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역사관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어, 오늘부터 개관하고 일 년 동안 개관하고 앞으로 이제 다른 자료들도 많이 이렇게 좀 세팅해서 일 년 동안 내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이 귀한 일에 우리 지금, 지금까지 섬겨주셨던 우리 원로 목사님과 원로 장로님들, 그리고 지금 함께 동역하고 있는 신부 장로님들 그렇게 모여서 커팅 시작하겠습니다. 어, 하나님 앞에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면서 커팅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